플래시가스가 발생하는 원인을 다섯 가지 쓰시오. 플래시가스입니다. 플래시가스는 팽창 밸브에서 발생을 일 차적으로 합니다. 일 번 팽창 밸브에서 팽창 밸브에서 교축작용할 때 교축작용 시 발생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그림을 보면서 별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액관이 가늘 때, 액관이 가늘 때, 세 번째는 액관이 길 때, 저항이 커지면 생기겠죠. 네 번째는 응축기에서 수액기, 필터 드라이어, 투시경, 전자밸브, 서비스 밸브 등이 작을 때 다 나눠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부속 기기라고 표현을 할게요. 순별로 쓰면 수액기 다음에 드라이어, 드라이어 다음에 sight glass, sight glass 다음에 전자밸브, 다음에 서비스 밸브. 구경이 작을 때 선정을 잘못한 거죠. 다섯 번째, 부속기기, 부속기기라고 하면 드라이어, sight glass, 전자밸브, 서비스 밸브에 부속기기가 막혔을 때 그럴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응축 온도, 즉 냉각수 온도가 낮을 때, 응축 온도가 낮으면 다시 증발하는 현상을 프레시가스라고 하죠. 일곱 번째, 응축 온도보다 응축기는 냉각탑으로 냉각을 하지만 수액기는 냉각이 없습니다. 수액기 온도가 높을 때, 보온이 안 됐을 때도, 보온 불량일 때도 생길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액관이 에어컨인 경우 응축기에서 증발기로 가는 액관이 있거든요. 액관이 노출되었을 때, 노출되었을 때 씁니다. 물론 보온 불량입니다. 보온이 잘 돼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수액기에서 팽창밸브로 가는 액관이 입상이, 액관 입상이 높을 때, 높을 때, 수액기에서 팽창밸브로 가는 액관 입상이 높을 때도 생길 수 있습니다. 아, 한 아홉 가지 정도를 다 썼네요. 그 다음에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피에이치 차트에서, 피에이치 차트에서 포화 액선에서 우리가 팽창 밸브를 교축 팽창시킨단 말이죠. 요 시킬 때 orifice를 통과하면, orifice를 통과하면 <clears throat> 고온 고압의 액이 orifice를 통과하면 저온 저압의 액이 만들어집니다. 이 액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여기에 흐름이 팽창되면서 생기는 건데, 이 저온은 어디서 왔냐 이거죠. 압력이 떨어지는 거는 orifice에서 오겠지만 온도가 떨어지는 것은 전체 액 중에서 액이 가스로 만들어지면서 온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 가스를 우리가 플래시 가스라고 하죠. 피에이치 선도에서는 건도 그 혹은 건조도로 우리가 플래시 가스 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건조도가 많아지면 냉동 효과가 줄어들죠. 그래서 플래시 가스 발생량을 억제하거나 방지하는 것이 냉동 효과를 키우게 돼서 전체적인 성적 계수를 상승시키는 순영향을 가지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냉동 개통도를 보면서 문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생 원인, 팽창 밸브에서 교축작용하는 것은 교축작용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압축기, 응축기, 수액기, 필터 드라이어, 투시경, 전자밸브, 브라켓 밸브, 서비스 밸브, 팽창 밸브까지가 요까지가 고온, 고압의 액이 됩니다. 응축기는 냉각수 온도가 낮을 때, 응축 온도가 낮으면 수액기에서 프레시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응축 압력보다 수액기 압력이 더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상부에서 뭘 설치해 준다고요? 균압관을 꼭 여기에서 설치해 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응축기는 냉각탑에서 응축이 되지만 수액기는 기계실의 온도 영향을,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열이 들어가면서 플래시 가스가 발생하는 거죠. 수액기 온도가 높을 때, 응축 온도가 낮을 때. <clears throat> 드라이어, 사이트 글라스, 전자밸브, 서비스 밸브 등이 작거나 막혔을 때 당연히 프레시가스가 생기게 될 겁니다.
응축기가 증발식 응축기라면 외부에 이 액관이 길겠죠. 액관이 길 때, 가늘 때 플래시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액관을 보온을 해줘야 되는데 보온을 안 해주면 햇빛이나 외부 온도에 따라서 플래시가스가 생깁니다. 응축기나 수액기보다 증발기 위치가 높아서 압력저항이 커지면 당연히 입상관이 높을 때, 입상관이 높을 때 플래시가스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보조 그림 냉동 계통도와 피에이치 차트를 보조 설명으로 드려서 플래시가스 발생 원인 다섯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이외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은 모두 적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꼭 다섯 가지만 쓰시고 모르더라도 다섯 가지는 써놓으면 어쨌든 찾아서 가점을 주게 되니까 여러 상상을 하셔서 꼭 플래시가스 발생하는 원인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모른다고 빈칸이 되면 점수를 줄 수가 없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